안녕하세요. KEPCO 서포터즈 5기 수도권 아나운서 고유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 시민분들의 휴식처 여의도 한강 시민공원인데요. 이곳에서 우리 KEPCO 서포터즈들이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한전을 알리기 위한 특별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시원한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4번. 4번? 4번. 난이도 2예요. 여러분 혹시 한국전력공사 들어보셨나요? 네. 우리나라의 모든 전력을 소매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번개, 에너지, 타이어, 태양열, 전기, 전자, 지진, 정답! 네, 한강에서 시민분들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한전에 대해서 평소에 잘 알고 계셨나요?
잘은 알고 있지 못하고 그냥 한국전력소라는 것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시다면 저희 KEPCO 서포터즈와 함께한 게임 어떠셨어요?
되게 재미있고 전력 에너지에 대해 많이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음번에도 저희 KEPCO 서포터즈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저희 서포터즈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시원한 한강에 나와서 첫 권역 미션을 진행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정말 일단 오늘 너무 날씨가 좋고 시원해서 정말 행복하게 시민 여러분들께 한국전력을 알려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다양한 활동 준비해 주셨는데 서포터즈 분들이 준비해 주신 활동 소개해 주시겠어요?
먼저 이제 물총 쏘기를 해서 퀴즈를 내는 것을 했고, 또 몸으로 말해요 랑 이제 시민들과 함께하는 기차놀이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활동 계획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이제 근 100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남은 시간 동안 지금까지 달려왔던 것처럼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포터즈 분들도 앞으로 오늘 첫 미션 하신 것만큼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우리 서포터즈들이 준비한 시원한 활동들 덕분에 시민분들과 한전 사이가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한강 시민공원에서 아나운서 고유진이었습니다.